헬로 포클리니들 저녁 먹었니? 이놈의 배꼽시계는 고장도 안 나는 거야? 나만 그래? 너만 그래? 다 그래! 별스타 저장 목록들을 휘뚜루마뚜루 찾아보자. 그래, 여기야, 여기. 이제 한국 음식도 지겨워. 클락에서 한국 음식이 지겹다고? 이해가 안 가지? 그러니까 너가 클린이인 거야. 더 열심히 구독을 하라고. 너네 이 아저씨 알아? 나도 몰라. 한번 믿어보는 거지. 아저씨, 제가 홍보해드리고 있어요. 아저씨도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이제 구글을 믿어보자. 찾아보는 거야. 위치? 응, 여기 알아, 알아. 뭐 워킹 근처겠지. 그럼 다음 리뷰. 오, 좋은데 가보는 거지. 뭐야? 바깥 분위기 여기 태국이야? 미국 할부지들 있는 곳. 믿음이가 들어가 보자. 그래 아저씨, 나도 데려가요. 어? 나만 몰랐던 곳이야? 꽉 찬 테이블 웨이팅. 뭔데 뭔데? 궁금해 궁금해. 자, 시켜보자. 메뉴판 대충 봐도 뭐 시켜야 할지 느낌 빡! 뭐지? 태국은 그냥 팟타이 똠양꿍이야. 저 헐크 호건 할부지. 여기 진짜 재밌는 곳이네. 태국의 김치 쏨땀 알지? 이건 필수야. 다음은 기본 팟타이 쏘쏘하네. 주인공 똠양꿍 새우보행에? 이 정도면 안 나라시지. 이건 seafood 커리인가 뭔가? 어때? 밥 주세요. 맥주가 빠지면 반칙이지. 어때? 클락에서 사와디캅 1000페소도 안 되다니 말이 돼? 다음에 뭐 먹을지 벌써 고민 중이야. 저기요, 아저씨 그만 보세요.